경북 포항시는 3년차에 접어든 코로나19로 모두가 어려운 지금 가장 직격탄을 맞은 지역 관광업계 종사자들이 위축된 관광시장의 재도약을 위해 한 팀으로 나섰습니다. 포항문화관광협회와 포항시 청년정책조정위원회, 영일만 관광특구협의회는 50여 명의 회원들이 참가한 가운데 지난 5일 환호공원 내 스페이스워크에서 2022 포항관광 활성화 퍼포먼스를 개최했습니다. 이번 퍼포먼스는 세계 관광 관련 협의회에서 올 초 포항시 1000만 관광객 유치 목표를 함께 달성하기 위해 행사 기획부터 전 과정을 협회 회원들의 재능 기부를 통한 민간 주도로 마련돼 그 의미를 더하고 있습니다. 이날 행사는 세계 관광 관련 협의회와 포항시 관광산업과, 식품산업과, 해양산업과에서 하나의 팀이 돼 코로나19로 위기에 처한 지역 관광시장의 발전 가능성과 활성화를 기원하는 결의문의 낭독에 이어 관광활성화 소망풍선 날리기 순으로 진행됐습니다. 임현철 포항문화관광협회장은 관광업계가 지금까지 이 정도로 어려운 적이 없었다며 지금이야말로 도약을 위해 관광 관련 협회 회원들이 나서야 할 때라 생각해 자발적으로 행사를 진행하게 됐다고 행사의 취지를 전했습니다. 이날 이강덕 포항시장은 코로나19라는 상황의 걸림돌을 도전과 도약의 기회로 희망의 날갯짓을 시작한 관광 관련 협회 회원들께 감사드린다며 나비 효과를 통해 2차, 3차 연계 소상공인들에게도 희망이 될 수 있도록 시 차원에서도 경제, 환경, 복지 모든 분야에서 희망특별시 포항을 만들어가겠다고 말했습니다.